서울의 거리를 걷던 순간 저는 예상치 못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음식점에서는 음식을 나르는 서빙 로봇들이 테이블로 음식을 가져다 주었으며 로봇 안내원은 시민들에게 길을 안내하거나 정보를 제공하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이곳 서울에서 로봇은 더 이상 단순한 실험적 기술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활용되고 있는 기술로 자리 잡고 있었어요. 이 광경은 마치 영화 속 장면 같았지만 바로 현실 속 서울의 모습이었습니다. 로봇이 이제 음식 배달이나 고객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제 업무를 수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한국이 단순히 기술을 실험하는 곳이 아니라 로봇 기술을 실제로 생활에 접목시킨 선도적인 나라임을 깨달았습니다. 로봇은 이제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 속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고 그 변화는 그 어느 나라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저는 한국이 로봇 기술을 활용하는 미래 사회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로봇이 사람과 공존하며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다는 사실은 한국 로봇 산업의 진정한 위상과 그 잠재력을 발견하는 순간이었어요. 여러분, 구독은 안 하셔도 괜찮으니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넘게 로봇 기술과 그 발전을 취재해온 로봇 전문 저널리스트 존 스미스라고 합니다. 기술 분야에서의 긴 경력을 바탕으로 로봇이 어떻게 인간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변화시켜 나가는지를 끊임없이 지켜보았어요. 제 직업은 단순히 새로운 기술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이 실제로 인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로봇 산업의 발전을 처음 취재한 것은 1990년대 초반, 당시엔 로봇이 지금처럼 일상적인 존재가 될 거라고는 상상할 수 없었어요. 그저 산업 현장에서 자동화의 일환으로 쓰일 뿐이었고 성장 가능성에 대해 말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어요. 그러나 저는 기술의 흐름을 지켜보면서 로봇이 우리의 삶에 끼칠 영향은 그 어떤 분야보다 깊고 넓을 것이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유럽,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로봇 기술의 진보와 현장들을 취재하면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바로 로봇 기술이 단순한 기계 혁신을 넘어서 인간의 삶의 질을 변화시키고 사회 구조를 재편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취재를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로봇 기술을 산업에 접목시키고 있는 한국에서 그 혁신적인 변화의 실체를 깊이 알아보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제 경험에 비춰볼 때 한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 로봇을 실제 생활 속에 적용하는 데 성공한 국가였고 그 속도와 깊이는 제가 그동안 본 어떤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30년간 로봇 기술을 취재해온 저에게도 한국 로봇 산업은 여전히 미지의 세계였어요.
하지만 한국에 와서 단 3일 만에 제 생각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발전하는 로봇 산업의 중심지, 그곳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은 로봇과 함께 살아가는 미래 사회를 이미 준비하고 있었어요. 로봇이 사람의 일상에 어떻게 스며들고 미래 사회의 구심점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 궁금하시죠? 로봇이라는 기술의 진보가 단순히 기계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경제, 문화, 심지어 윤리적 고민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 있었던 겁니다. 서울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한국에서 로봇 기술이 단순한 산업 혁신을 넘어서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했어요. 한국은 이미 로봇 밀도 1위라는 세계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 기술을 산업 현장에 접목시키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 속으로도 자연스럽게 활용하고 있었어요. 특히 서울 도심에서 저는 로봇이 이미 상용화되어 활용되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었어요. 그동안 제가 여러 나라에서 취재한 로봇 산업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혁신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음식점에서는 서빙 로봇들이 테이블로 음식을 가져다주고 자율주행 버스가 사람들을 태우고 목적지로 향하는 모습은 로봇이 실생활 속에서 사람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버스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니 현재 여러 도시에서 시험 운행 중이며 상용화 단계로 나아가고 있는 프로젝트들도 있었습니다. 주로 서울, 대구, 울산, 광주 등에서 자율주행 버스를 활용한 시험 운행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일정 노선을 따라 자율주행 버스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율주행 버스는 교통 체증을 줄이고 교통사고 위험을 낮추며 효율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을 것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자율주행 버스를 스마트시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도입하고 있으며 공공교통망에 점차적으로 통합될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를 들어 대구광역시에서는 자율주행 버스를 시험 운행 중에 있으며 울산에서는 자율주행 버스가 특정 노선을 따라 실제 도로에서 일반 대중을 태우고 운행되고 있다고 해요. 또 서울에서는 스마트시티와 자율주행 교통망 구축을 위한 시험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자율주행 셔틀버스가 인천 송도와 같은 특정 지역에서 제한적으로 운행된다고 해요. 물론 관계자분들이 아직은 상용화까지 갈 길이 멀지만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과 함께 자율주행 버스의 운영은 점차 확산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로봇 기술을 산업에 접목시키는 도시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어요. 또한 한국의 세계적인 자동차 회사 현대자동차를 주목해야 합니다. 현대자동차는 3년 전 세계 최고의 로봇 회사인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1조 원에 인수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군사용 로봇 사족, 보행 로봇, 스팟 인간형 로봇 아틀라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적인 로봇들을 개발해왔습니다. 이 인수를 통해 현대자동차는 테슬라와의 로봇 경쟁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현대자동차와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협력 프로젝트인 로보틱스 연구소를 방문하며 한국 로봇 기술의 진보적인 면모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현대차는 자동차 산업의 선도주자로서 자율주행차와 스마트 팩토리 개발을 통해 이미 높은 기술력을 입증해왔습니다. 그리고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하며 로봇 기술의 핵심 분야로까지 영역을 확장한 것입니다. 스팟과 아틀라스와 같은 로봇들이 이제 한국에서 개발되고 있는 로봇 기술의 상징적인 예시로 자리 잡고 있으며 이들은 글로벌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처럼 한국은 산업 현장에 로봇을 접목시키는 데 있어 매우 적극적입니다. 그리고 국제로봇연맹 IFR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은 직원 1만 명당 로봇 수가 112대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로봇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일 3위, 일본, 중국보다도 2배 이상 많은 수치로 한국이 이미 로봇 활용에 있어 세계적인 선두주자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한국은 로봇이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의료, 교육, 군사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었어요. 특히 robotic process 자동화 의료 로봇, 군사용 로봇 등에서의 활약은 한국이 로봇 기술을 산업 전반에 걸쳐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변화는 한국이 로봇 기술의 글로벌 선두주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더욱 확고하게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얼마 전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 공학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그들은 한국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했어요. 기술력과 혁신성에서 한국이 다른 나라들에 비해 월등히 앞서 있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특히 이동형 로봇과 협동 로봇 분야에서 한국은 산업 현장에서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기술을 선보이고 있다 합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들은 단순히 실험적인 기계가 아니라 산업 현장에서 실제로 활용되고 있는 해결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이 로봇 기술의 강국으로 떠오르고 있는 이유는 단순히 기술적 진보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취재를 해보니 한국은 이미 산업 현장에서의 로봇 사용에 그치지 않고 생활의 편리함을 증대시키는 로봇 기술로 새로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었어요.
또한 정부 차원에서 로봇 산업의 성장을 강력히 지원하고 있으며 로봇 산업 진흥을 위한 정책과 규제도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적 뒷받침으로 한국은 로봇 기술을 글로벌 시장에서 선도적으로 이끌어가는 선두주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저는 이번 취재를 통해 한국 로봇 산업의 급격한 발전과 잠재력을 실감하게 되었고, 그동안 보지 못했던 로봇 기술의 미래적 가능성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 수 있었어요. 한국은 로봇 기술을 산업 전반에 통합하며 새로운 경제 모델을 창출하고 있었어요. 저는 취재를 하면서 한국 로봇 산업의 발전이 기술 혁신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회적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로봇 기술의 발전은 일자리 감소와 같은 사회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로 봤어요. 특히 산업 로봇과 서비스 로봇의 확산이 일자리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는 상당히 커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로봇 전문가들은 이에 대한 다른 의견을 제시했어요. 로봇은 일자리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노동을 보조하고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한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로봇 수리나 로봇 프로그래밍 같은 새로운 직무들이 생기며 이는 오히려 고용 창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설명이었어요. 저는 서울에서 자율주행 버스를 보면서 한국 정말 변화가 빠르다고 생각했어요. 서울의 곳곳에서 로봇들이 실생활에 녹아들고 있는 모습은 상상 이상이었죠. 한국은 그동안 산업 로봇과 서비스 로봇을 중심으로 꾸준히 발전해왔어요. 이미 자동차 산업과 전자산업에서는 로봇의 활약을 빼놓을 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로봇 기술을 더 이상 한정된 산업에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분야에 활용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서울의 한 카페에서는 로봇이 커피를 만드는 건 물론 서빙까지 담당하는 모습이 일상처럼 펼쳐진다고 해요. 이젠 로봇이 카페에서 커피를 만들고 서빙하는 모습이 그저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혁신이 된 거죠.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이 단순히 로봇을 상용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한국이 로봇 산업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떠오르기 시작한 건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 덕분입니다. 한국은 산업용 로봇 시장에서 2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이미 굳건한 기술 기반을 바탕으로 한 성과라고 봐요. 뿐만 아니라 서비스 로봇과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빠르게 경쟁력을 키워가고 있죠. 한국이 글로벌 로봇 시장에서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정부의 지원이라고 해요. 정부는 로봇 산업 발전을 핵심 전략 산업으로 삼고 로봇 관련 연구개발과 산업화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었어요. 이를 통해 한국의 로봇 기업들은 새로운 기술을 끊임없이 발전시키고 시장에 맞는 제품을 빠르게 내놓고 있죠. 한국의 로봇 시장은 그야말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삼성과 LG는 세계 1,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들 로봇은 AI와 스마트 기능을 결합해 점차 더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로봇 카페와 로봇 레스토랑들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요. 말 그대로 로봇이 단순히 산업 현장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에까지 스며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로봇 기술이 강력한 이유는 제조업의 경쟁력 덕분입니다. 한국은 자동차, 전자, 조선 등 전통적인 제조업에서 로봇 기술을 빠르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산업 로봇의 활용도가 높아졌고 이제는 서비스 로봇과 자율주행 기술까지 아우르는 종합적인 로봇 기술력을 갖추게 되었어요. 이러한 기술 혁신은 한국 내뿐만 아니라 해외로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었어요. 한국의 로봇 기술은 세계 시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으며 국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하루가 끝날 무렵 저는 한국의 로봇 기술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로봇으로 자율주행 버스가 시내를 누비는 모습과 식당에서 서빙을 하는 모습을 보며 한국이 정말 로봇 산업에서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그렇다면 테슬라는 이 경쟁에서 어떤 위치에 있을까요? 테슬라는 자율주행차와 AI 기술의 대표적인 선두주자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로봇 기업들이 테슬라와 경쟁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의 로봇 기업들은 기술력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가격 경쟁력에서도 테슬라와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은 스마트 모빌리티와 산업용 로봇에서 빠르게 진전을 이루었고, 이는 단순히 기술적 발전만을 의미하지 않았어요. 사실 한국은 테슬라가 자랑하는 고급 기술을 제공하면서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에 내놓고 있었어요. 이는 엄청난 경쟁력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산업용 로봇들은 이미 많은 제조업체들이 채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AI와 로봇 기술을 결합해 스마트 공장에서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였고 그 결과로 비용 효율성도 빠르게 개선되었다고 해요. 이는 테슬라가 자랑하는 자율주행차와는 다른 방식으로 글로벌 로봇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는 요소라고 생각되었어요. 물론 테슬라가 제공하는 고급 기술은 분명 경쟁력이 있지만 한국의 로봇 기술은 빠른 상용화와 다양한 산업에 적용 가능한 점에서 테슬라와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제가 만난 한 로봇 기술 전문가도 말했듯이 우리는 테슬라와 같은 자율주행차 기술을 포함한 스마트 모빌리티를 빠르게 상용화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 기술은 다른 산업에 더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자동화와 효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한국은 산업용 로봇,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서 이미 큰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기술들이 모두 기술력과 비용 효율성에서 테슬라와 경쟁할 수 있는 강점을 갖추게 했습니다. 테슬라가 자율주행차에서 성공을 거둔 이유는 AI와 데이터를 이용해 효율적으로 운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자율주행차뿐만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와 산업 현장에서 자동화 기술을 빠르게 적용하고 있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가격 경쟁력을 유지하며 대량 생산을 통한 효율성까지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장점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높은 로봇 밀도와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현대 자동차를 필두로 글로벌 로봇 시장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로봇 시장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한국 기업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서울에서 자율주행 버스를 보면서 스마트 시티의 가능성을 직접 느낄 수 있었어요. 이 버스들은 효율적인 대중교통 시스템을 제공하며 사람들에게 편리함과 안전성을 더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기술들이 한국의 로봇 산업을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력 있는 강국으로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은 테슬라와 같은 글로벌 기업과 경쟁할 수 있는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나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 그리고 실생활에 바로 적용되는 기술 혁신이 결합된 한국의 로봇 산업은 이제 미래의 로봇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국의 로봇 산업은 일상생활 속까지 아우르며 사람들에게 미래의 편리함을 선사하고 있어요. 특히 한국은 고령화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로봇 기술을 헬스케어 분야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노인 돌봄 로봇이나 의료 지원 로봇들은 이미 가정과 병원에서 도움을 주고 있고, 이는 로봇 기술이 단순히 기계적인 혁신을 넘어서 실제로 사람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몸소 느끼게 해줍니다. 이러한 기술이 점점 더 사회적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 한국이 로봇 기술을 통해 만들어가는 변화는 단지 경제적인 성과를 넘어서 사회적 가치와 윤리적 책임을 동반한 기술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산업용 로봇들이 스마트 팩토리를 이끌어가고 사람들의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죠. 이와 함께 한국은 로봇 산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미래 기술에 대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음을 자랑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은 한국이 미래를 위한 사회적 책임을 어떻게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냐는 점입니다. 로봇 기술이 단지 경제적 성과를 이루기 위한 도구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데 집중하고 있다는 것이죠. 로봇 기술이 단순히 공장에서만 필요한 도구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고령화 사회 문제를 해결하며 심지어 환경 문제 해결에도 기여할 수 있는 다기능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커집니다. 서울을 지나면서 저는 한국이 정말 미래 사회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한국의 로봇 산업은 단순히 기술을 넘어서는 사회적 가치와 인류 발전을 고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한국은 전 세계에서 앞서가는 기술력을 자랑하는 동시에 모든 사람들에게 이로운 변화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감동적이었습니다. 미래를 향한 준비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한국이 이 나라에서 로봇 기술은 단지 산업 혁신을 넘어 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한국이 로봇 산업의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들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